오늘은 덕후를 만나러 김해시 진영읍에 왔어요. 업에. 근데 오늘은 왜 소스를 안 줘요? 뭐 어떤 분이 다 저떻다 왜 보통 이야기를 해주시던데. 어.
오늘은 비밀 컨셉입니다.
아, 비밀이라고?
오늘 일단은 여 가방에 걸어 다니시다가 재활용품을 주워 다니시면 됩니다.
응. 네. 네. 주워 다니라고요? <laughs> 재활용품을 일단 찾으라고?
네.
어, 여기 아무것도 없는데 말이죠.
도대체 오늘의 주인공은 어떤 덕후일까요?
아, 재활용품. 아니, 여기. 이런 거 담아가야지. 쭉쭉. 이거. 이런 거, 이런 거. 어, 요것도, 요것도 담아가자. 아, 오늘 덕후는 어떤 분이길래 이런 걸 다 주스라고 그러는 거예요?
일단 저쪽으로 가시면 알 수 있습니다.
네. 저쪽에?
예.
아무것도 없는데? 알겠어요. 빨리 오세요. 가봅시다. 이거?
음악 소리가 나는 곳으로 향하자 웬 신사 한 분이 트럼펫을 연주하고 있는데요. 혹시 오늘의 주인공은 트럼펫 연주자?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오늘 저희 촬영하시기로 하신 분 맞으세요?
예, 예, 예.
어, 지금 약간 그 트럼펫인가요? 요거 연주하고 계신데 오늘.
에, 트럼펫인데 못 쓰는 폐품, 어,
응. 어?
음.
폐품인데 폐품을 가지고 악기를 만드는 이상래입니다.
네.
드디어 만난 이상래 폐품악기 연주자. 오호, 그러고 보니 트럼펫을 연주하는 모습이 어딘가 어색한데요. 현악기를 연주하듯 현을 켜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 그러면 요 트럼펫도 폐품인 거예요?
예, 폐품이죠.
음.
뭐 보면 버린 거, 이 피스도 없고, 어, 못 쓰는 이제 못 쓰는 트럼펫인데 나에게는 보물이죠.
네. 음. 아, 뭘로 뭘로 만들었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줄, 선이죠.
음. 음.
어, 기타 치면 일 번 선.
음.
그 다음에 이제 이, 이 선, 이 장력을 버-, 버틸 수 있는 이 막대, 봉.
이거는 저기 옷장에 들어있는 그런 봉 같다, 그쵸?
어. 아, 맞아. 그런 거예요. 예, 뭐, 이거 옷걸이 뭐, 안 그러면 뭐, 이런 거 많잖아요.
음.
뭐, 걸레 하는, 하는 그, 그런 거.
음, 음. 음, 음, 음.
두 번째로 선보인 악기는 스티로폼과 대나무를 활용한 악기. 설마 이걸로도 연주가 되려나 의심하던 찰나 아름다운 선율이 흘러나오기 시작합니다. 용도를 다하고 버려질 뻔한 폐품들이 주인공을 통해 제이의 인생을 시작했네요.
이런 거 말고 또 다른 것도 많이 만드셨어요? 좀 구경시켜 주세요.
예, 이런 원리를 이용해 가지고, 폐, 여기 이쪽에 보면 이제 폐품들이 한 칠십여 점 걸려 있는데, 거의 다 폐품이에요.
음, 음. 아. 네.
다 폐품이에요. 어, 폐품.
그러니까. 아이고, 요거는 컵라면. 아, 이거는 우리 그 밀대걸레?
아, 맞아요.
아,
이거는 뭐 전혀 손 안 대고 있는 그대로 줄만 걸면 되거든.
네. 아.
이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줄에 달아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데, 거기다 이제 줄만 걸면은
<laughs> 음. 이, 이렇게 하면 되겠네요, 선생님.
소리 나죠.
이렇게 청소하다가 갑자기 힘들어지면 갑자기 연주를 이렇게, 이렇게, 그죠?
음.
아, 재밌다. 이런 것도 있고. 아니, 상자로도 되고요. 아니, 잠깐, 이건 뭐야? 이거 <laughs> 감독님, 이거 좀 봐봐요.
아, 이건, 이건 이제 전기장판 센스인데, 이제 폐품이지.
전기장판! 음.
이것도 무슨, 이것도 소리가 나, 소리 좋아요.
아. <gasps> 얘는 소리가 엄청 짱짱하게 난다, 그쵸?
음, 음.
맛있겠지, 컵라면. 컵라면 하나 먹어도 돼요, 선생님?
아, <laughs> 그런데 아쉽게 또 컵라면 안에 컵, 컵 라면이 없어요.
<laughs> 라면이 없어요?
<laughs> 빈 껍질.
<laughs> 소리만 있는 거예요?
<laughs>
나만의 선샤인. 띠리리리리, 띠리리리. 어, 신기하다.
오직 줄과 막대기만 있으면 이 세상 그 무엇도 악기가 될 수 있다. 선생님의 손끝에서 탄생한 악기만 해도 수백 대에 달한다고 합니다.
진짜 선생님 정말 별의별 물건들로 악기를 다 만드셨는데 어떻게 하다 이런 취미를 갖게 되신 거예요?
음. 은퇴 후에 어, 무료하고 어떻게 또 제이 인생을 살, 어떻게 살지 하다가 지팽이 하나가 버려진 걸 봤어요.
음. 음. 음.
지팽이 봤는데, 그래서 내가 생각하기를 이 지팽이가 그 누구의 굉장히 요긴하게 서고 굉장히 그 도움을 준 지팽이인데 이상하게 그 불쌍한 생각이 들더라고.
음.
그래서 그 지팽이를 집어다가 이제 에, 그걸 연결해 가지고 그 줄을 하나 걸어 가지고 악기, 에, 맨 처음에 그 악기가 된 거죠.
음. 튕겨봤더니. 음. 선생님, 그러면 음. 제가, 어, 선물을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laughs> 이걸로도 악기가 될 수 있을지.
뭐 선물까지 또 <laughs> 찾아주신 만 고맙는데.
아, 그러니까. 뭘 선물까지 또 다름이 아니오라.
<laughs>
<laughs> 이 폐품 가방을.
아, 역시 내한테는 보물인데.
<laughs> 아, 진짜?
<laughs> 예.
아, 다행이다.
아, 이거 참 난제다. 이거 가지고 이것도 되긴 돼요.
이런 것도 있고.
되는데, 예.
이게 돼요. 네.
아니 선생님, 진짜 이걸로도 악기가 됩니까? 잠깐 건조대를 훑어보는 듯 하더니 곧바로 악기 만들기에 돌입합니다. 스텐 식기 건조대에 기다란 봉부터 연결하기 시작하는데, 그리고 가장 중요한 재료 줄만 달아주면 식기 건조대를 활용한 폐품악기 완성!
야, 선생님 금방 뚝딱 만들어내네요.
어, 예, 한 오 분 됐나?
아, 그러니까.
어, 어.
<gasps> 신기하다.
그러니까 뭐, 예, 어, 잘 하려면 얼마나 더 잘 할 수 있지만은 있는 여기, 여기 금방 구할 수 있는 이런 폐품 가지고 일단은 이제 이것도 음악은 됩니다.
음. 음, 음. 네. 음. 어.
랄랄랄라. 또 들려주세요.
<laughs> 네, 여기서 이제 뭐 앰프 장치하고 하면은, 어, 기존 악기하고 얼마나 합주도 할 수 있고, 이래도 한 삼 옥타브 나올걸?
음. 오.
어, 삼 옥타브는 뭐 거의 뭐,
갑자기 악기를 챙기는 선생님.
음, 선생님 가방 챙겨서 어디 가셔요?
아, 오후에 노인 경로대학 거기 또 연주 일정이 잡혀 있어서 거기를 가요.
네. 어, 연주도 다니시는 거예요?
예, 이게 이제, 어, 불러준 데가 많아가지고. <laughs>
우렁찬 박수 소리와 함께 공연의 막이 올라가고 선생님의 폐품악기 연주와 함께 아름다운 노랫소리가 공연장을 메우기 시작합니다. 게다가 존재감을 확실하게 보여주며 폐품악기 독주까지 펼쳐지는데 관객을 사로잡는 매력적인 연주로 공연의 분위기가 점차 무르익어 갑니다. 모두 모두 공연에 흠뻑 빠져든 모습인데요.
어머니, 저 소리 진짜 신기하죠?
진짜 좀 묘해요. 소리가 아름답다고요. 그냥 아름답고 특이하게 날 들리니까. 하여튼 고마워요. 우리 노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힘 써주시니까 감사한 마음에서 잘 듣겠습니다.
자, 이렇게 악기의 새로운 클래스 그리고 폐품의 화려한 클래스를 보여주신 이상래 선생님과 함께했습니다. 앞으로도 이 폐품이 아름다운 소리를 많이 많이 낼 수 있도록 저희 굿모닝 투데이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오늘도 행복하시죠?
네, 덕후는 행복해.
행복해!
명실상부 하나의 악기로서 자신의 역할을 다하고 있는 폐품악기. 오늘은 폐품악기와 함께 제이의 인생을 시작한 클래스가 다른 덕후를 만나봤습니다. 앞으로도 그의 행복한 덕후 생활을 응원합니다.